그래!
나도 내 거꾸로 가고
야, 그리고 생일 파티 노래도 불러줘야 되잖아.
좀 하고 일단 하고 촛불 시켰잖아.
아니, 일단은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.
사랑하는 막내 아들 생일 축하합니다. 후!
소원 소원 빌어. 소원. 눈 감고 빌어야지.
어떻게 한 번 더 해?
선우 다시 여기 앉아봐. 사진 찍게. 예쁘네. 형아 누나랑 같이 찍어. 옷을 왜 갈아입어 그 사이에.
빨리 앉아.
아 진짜.
빨리 앉아.
싫어.
아휴.
그만.
한 번만 사진을 못 찍었어.
사진을 찍어야 이거 저기 내년에 또 저기 한단 말이야.
남기지.
아, 이거 쓸 거야.
아까처럼 귀엽겠어? 유선아 빨리 옷 입고 와. 그러니까 아 그 전에 하지 왜 옷을 왜 갈아입어? 그냥 입고 찍은 다음에 갈아입으면 되지. 아 답답하다 니네들 진짜.
답답해.
애기 그거 얼굴에 씌워.
아, 딸기 한 개만.
응.
딸기 한 개 먹으면 안 돼?
어, 입에
주인공은 먹어도 되는 거야? 나한테는 안 된다고 했잖아.
아, 그 빨리 먹어. 이제 다 노래 불렀잖아. 빨리 앉아.
주인공은 먹어도 되는 거야?
앉아.
못 쓰면 빨리 똑바로 써. 선우야
저쪽에 앉아, 유선아. 엄마랑 같이 사진 찍어야 되니까.
앉아. 여기 쪽 봐.
나 안 가.
똑바로 써. 아 제발 그렇게 하지 마.
어차피 쓰는 건데.
힘들잖아. 선우 이빨 먹어. 이렇게 봐. 너 뭐 하는 거냐 선우야?
엄마 가시.
응?
아니, 왜 여기다가
엄마?
여기까지.
가시가 어딨어? 거기 뭐 가시가 왜 있어?
아니, 나무 젓가락이 나왔는데 내 허벅지에.
진짜?
응, 여기.
이거다. 됐네. 됐구먼, 됐구먼, 됐구먼.
이거
뭐?
블루베리지.
응, 찍을 거예요, 친구들.
자, 김치 치즈.
하나, 예쁜 셋, 하나, 둘, 셋. 근데 예쁘게 해야지.
입에 손 내리고. 응, 그렇지.
이게 뭐야, 유선아 표정이.
<laughs>
빨리 똑바로 예쁘게. 그거 하지 마, 안 예뻐. 선우 웃어? 선우 웃어? 그거만 안 보여? 멍청해 보이는데.
멍청한 짓 하네.
이거 써봐봐, 그럼 선우. 이게 누가 생일자인지 몰라.
맞아. 아.
그래서 그래.
아, 우린 내복 입고 얘만 남방을 쓰.
에이, 그래도.
아, 그리고 얘만
그럼
아니.
8살이잖아.
너 드레스 입었어야지.
야, 선우야, 엄마 봐. 아, 예뻐. 연우야, 너 안 보여.
그럼 현우 손 내리고.
손 그렇게 하면 안 보여. 손 얼굴 가리지 마요. 손 얼굴 가리면 안 된다니까? 여기 봐, 연우야.
엄마 봐.
선우 여기 봐. 나중에 후회할 걸, 그렇게 찍으면? 나 왜 이렇게 찍었지? 후회할 걸. 선우 웃어요.
오, 선우 이쁜데? 엄마 봐.
권연우가 제일 못생겼어. 머리도 멍청해. 생긴 것도 못생겼어.
한 번만 다시. 마지막. 마지막 할 거야. 아, 잘못 눌렀다. 기다려봐. 잘못 눌렀어.
아, 졸려.
아.
빨리 하고 가자. 빨리 하고 빨리 먹자.
빨리 하고 가자. 연우야 마지막 하자. 한번. 하나 둘 셋. 권연우 이쁘게. 선우 사랑해요 쪽으로 한 번 더. 하나 둘 셋 사랑해요. 선우 눈 이쁘게. 하나 둘 셋 예뻐.
이렇게 해야지. 아닌가? 어떻게 해야지?
뭐하냐? 아, 손을 바꿔치기야 이렇게. 너 이쪽 발 이쪽 발.
아, 빨리 하자.
아, 그러니까 연우야 빨리 하자 니네. 그래 됐어 됐어.
이렇게 하고.
딱이야 딱이야 거기까지.
권선우 이렇게.
마지막. 예뻐 예뻐 예뻐.
아, 힘들어.
진짜 예뻐. 최고 예뻐 최고 예뻐.
팔 아파 죽겠네 진짜. 아니, 모자 벗겼잖아.
아니. 한 번만 해 선우야. 그러니까 애들 왜 자꾸 건드려.
안 건들.
아이고 빨리 한 번만 할머니 전화다. 하나 둘 셋. 그만해.
팔.